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케이비피에스 오늘의 뉴스입니다. 의왕시가 우리씨드그룹과 전문적인 도시녹화 조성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김성제 시장은 이번 협약을 계기로 시 전역이 커다란 녹지 네트워크로 구성되길 기대한다고 전했습니다. 자세한 소식 최유리 아나운서가 보도합니다.
의왕시가 지난 삼 일 시청 중회의실에서 전문적인 도시녹화 조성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날 중회의실에는 김성제 의왕시장, 박공영 우리씨드그룹 대표 등이 참석했으며, 의왕시는 조경 분야에서 국내 최고 수준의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는 우리씨드그룹과 상호 업무 협력을 추진했습니다. 김 시장은 이번 협약을 계기로 의왕시 전역이 푸른 녹지대로 조성돼 커다란 녹지 네트워크로 구성되길 기대한다며 성공적인 사업 추진을 위해 많은 관심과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고 전했습니다. 시 관계자는 이번 업무 협약에 따라 향후 양기관은 가로녹지, 야생화단지, 테마정원 등 녹지가 조성되는 다양한 분야에서 계획, 설계, 시공 전 분야에 적극 협력해 의왕시 전역에 녹색 인프라가 확충되는 데 일조할 것으로 예상된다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케이비피에스 최유리입니다.